자, 64번을 보면 얘가 3대 1이다 호에 그 다음에 8, 5 뭐 이렇게 나왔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좀 많이 쓰이는 것이 뭐냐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면 마주보는 각이 180도다 합이 라는 게 잘 이용이 되지. 여기가 120도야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삼각형을 둘로 쪼개면 윗삼각형은 아는 삼각형이네. 그럼 코사인 법칙을 써서 BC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. 맞아. 자, 이제 그 다음 봐야 될 것들을 이제 하나씩 볼 텐데 <clears throat> 일단은 해볼게. 얘 구해볼게. X라고 하면 x제곱은 64, 25, 마이너스 2, 8, 5, 코사인 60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40, 24, 49니까 x가 7이 나와. 그 다음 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BD의 길이를 구해봐야 되니까 요 아래 삼각형에서 무언가를 내가 만들어내야 되는데, 그럼 이게 3대 1이라는 걸 써먹지 않았지. 그럼 3에 해당하는 원주각이 여기, 1에 해당하는 원주각이 여기야. 그럼 얘네 둘이 더해서 몇 도가 나와야 되냐면 60도가 나와야 되지. 그런데 그들의 B가 3대 1이니까 60도를 4로 나눈 것 중에 1에 해당하는 건 15도야. 너가 15도고 너가 45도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다 한 것 같네. 어떻게? 사인 법칙, 사인 120분의 7은 사인 45도 분의 나보고 구하라는 BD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해되니? 자, 그러면 3분의 7루트 6 이렇게 나오고, 자, 그 다음에 65번을 보면 3분의 파이, 그 다음에 6이고, 그 다음에 ABD의 외접원의 반지름, 그 다음에 이것의 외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됐네. 자, 그러면 일단은 하나씩 한번 해보자. 걔네의 B가 지금 3분의 루트 13이라고 나왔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이 쓰이는 식을 한번 세워봐야 되겠지? 자, 이렇게 표신 다 됐고, 자, 그러면 일단은 자, 여기가 사인 일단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을 연결하려면 각도를 둘 중에 하나를 세타로 둬야 되겠지? 그럼 여기 세타하고 여긴 파이 마이너스 세타, 어차피 사인 하면 똑같을 테니까 그럼 사인 세타분의 AB, AB. 그래서 어차피 AB 구해야 되는데, 자, 얘가 2R1 이렇게 될 거야. 그 다음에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걔는 세타나 마찬가지지? 그래서 여기가 AC 하면 걔가 2R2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이걸 이용하려고 나눌 거거든. 이렇게 2R1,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 세타 분의 AB 이렇게. 자, 그럼 어떻게 돼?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AB 분의 AC가 R1분의 R2인데 걔가 3분의 루트 13 이렇게 되겠지. 여기에서 이제 변을 하나 미지수를 줄일 수 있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 AC의 길이는 뭐냐면 양변에 AB를 곱하면 3분의 루트 13AB 이렇게 되지. 아, 그러니까 내가 이 길이를 X라고 둔다면 여기는 조금 지저분하지만 3분의 루트 13x 이렇게 되겠지. 이해되니? 자, 내가 뭐 하려고 한 거야? 다 한 거거든 지금. 이 삼각형은 미지수가 x 하나란 말이야. 코사인 법칙을 세우면 될 것 같지? 그럼 얘 제곱은 이 각도를 아니까, 자, 그럼 9분의 13x 제곱은 x제곱 더하기 36 마이너스 2x6 코사인 60 하면 2분의 1 이렇게 될 거야. 됐지? 자, 그러면 9를 곱하면 9x제곱이니까 4x제곱, 그 다음에 여기가 6x니까 플러스 54x, 그 다음에 9, 3, 27, 9, 6, 324지? 마이너스 324는 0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최대한 좀 줄여봐. 2로 나누면 27x 마이너스 162는 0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2x, x, 그 다음에 9, 18 이렇게 되지. 그럼 36, 얘가 플러스 9 마이너스니까 x는 2분의 9 이렇게 나오지. 됐지? 두 개씩 끊어볼까? 아니면 뒤에 두 문제도 풀어볼까? 자, 66번을 보자.
자, 66번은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봐라 라고 했지. 얘는 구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네. ADC 삼각형은 아는 삼각형이다. 그치? 그러면 1 루트 2 하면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되겠네. 코사인 법칙을 쓰면 요 길이가 뭐가 나오냐면 루트 5 이렇게 나와. 그럼 여기는 3이고, 그치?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135도인 것도 알아. 굉장히 많은 정보가 나오고 있지? 자, 그럼 내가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려면 A각이나 B각이나 C각을 알아야 되겠지? 근데 이제 제일 만만한 게 요거지 뭐. 자, sin C, sin C분의 2루트 2는 sin 45분의 루트 5 이렇게 되겠지. 아, 그러니까 sin C를 구할 수 있네. 얘는 얼마야 그럼? 루트 5분의 2 이렇게 되겠지. 맞아. 자, 내가 뭐 하려고 하는 건데 sin C 알았으니까. 자, sin C 알았으니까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은 하면 뭐 하면 될까? sin C분의 AB는 2R 이렇게 해서 요걸 구하면 되지. 그러려면 이제 AB를 구해야 되겠네. 어차피 이거 다 아는 삼각형인 거잖아. 그럼 AB 길이를 내가 X라고 둘게. 그럼 X제곱은 뭐 여기서 해도 되고 큰 거에서 해도 되네. 그지? 이건 뭐 코사인 법칙 계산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든 여기서든 다 하면 되지. 얘가 루트 20이거든. 2 루트 5야. 그럼 얘가 2 루트 5야. 그지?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? 5 나오니까 얘는 2분의 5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67번을 보시면 각의 2등분이 나왔네. 그럼 얘가 3대 1이라는 게 쓰일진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게 BAC가 60도니까 얘가 30도, 30도 이렇게 될 거고. 자, 그 다음에 APC의 요곳에 이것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봐 라니까 모르는 게 뭐 있나 보자. 여기 1, 그 다음에 여기 각도 알아? 그러면 한 변 길이를 알면 좋겠네. 그 다음에 길이의 비가 얘가 3대 1이면 얘가 3대 1이다 라는 거. 그치? 그럼 사인 30분의 요 길이는 2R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. 그럼 다 했지 뭐. 여기가 60도잖아. 여기 3이고 여기 1이니까 코사인 법칙으로 BC를 구할 수 있지. 맞아. BC의 제곱은 자, 9 더하기 1 마이너스 2, 3, 1 코사인 60 하면 이렇게. 그럼 10에서 3 빼면 7. 그래서 얘가 루트 7인데 나한테 필요한 건 요만큼이지? 나한테 필요한 요건 뭐가 되냐면 루트 7을 3대 1로 나눴으니까 4개 중에 하나, 이래서 4분의 루트 7 이렇게 되겠지. 됐네. 그러면 어떻게 사인 30분의 4분의 루트 7은 2r 이렇게 되겠지. 3, 30 2분의 1이니까 8분의 2분의 1이면 1로 곱하면 얘 반지름이 얼마가 돼? 4분의 루트 7이 되니까 파이 r 제곱하면 16분의 7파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